안녕하세요. DanA TV 생활필수템입니다. 상품 판매량 및 리뷰 평점을 통해 인기 있는 생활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이번에는 여름 장마철 필수품 인기 제습기 5가지 추천해드립니다. 영상 속 제품 구입을 원하시면 제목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댓글 클릭 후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품 정보 및 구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롯데알미늄 제습기 12리터 LDH 7000입니다. 탁월한 제습 기능과 공기정화 기능까지 플러스되어 더욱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멀티 제습기입니다. 하루 최소 7리터에서 최대 12리터의 대용량에 약 9평 반경 제습이 가능하여 어디서나 하루 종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온 다습해서 더욱 꿉꿉한 여름에도 실내 온도 차이가 큰 겨울철에도 스마트하게 사용하세요. 두 번째는 한경희 제습기 13리터 HED707입니다. 한경희 스마트 제습기의 1일 최대 제습량이 13리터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실내 습도를 센서로 감지하여 설정해 놓은 습도로 자동 작동합니다. 넓은 면적을 케어 가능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에 하루 8에서 13리터의 대용량 제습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13리터의 제습량은 무게로는 약 13만큼의 엄청난 제습량입니다. 물탱크와 제습기 내부의 필터 분리가 가능하여 청소가 간편합니다. 세 번째는 씽크웨이 제습기 12리터 싱크에어 DL12입니다. 하루 제습량 12리터로 10평 이상 공간에 사용 가능합니다. 싱크에어 DL12 제습기는 컴프레셔 방식으로 짧고 빠르게 효과를 냅니다. 365일 집안 어디든 사계절 내내 사용하세요. 설정에 따라 실내 습도를 스스로 감지하여 조절합니다. 자동 습도 조절로 실내를 항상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홈플래닛 제습기 PD10A입니다. 우수한 제습력과 희망습도 설정 기능으로 실내 습한 공기를 빠르게 빨아들이고 원하는 습도로 제습할 수 있습니다. 수위 감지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 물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표시등이 깜빡이며 작동이 중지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2등급으로 전기료 걱정 없이 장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5.5리터 분리형 대용량 물통으로 물을 여러 번 비울 필요가 없으며 중간 투명창으로 물의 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대 24시간 타이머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삼성 BESPOKE 큐브 공기청정기입니다. 다양한 공간에서 즐기는 BESPOKE 맞춤 청정 제습기입니다. 바이러스 세균 걱정을 줄여주는 UV 플러스 안심 살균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5way 입체 흡입과 공기질에 맞는 스마트 토출로 신속한 청정 효과를 발휘합니다. 직바람과 소음 걱정을 줄여주는 무풍 모드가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업데이트되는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